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보통신기술의 발달에 대한 역사를 알아볼 거예요. 문자와 인쇄술의 발명. 소리는 선사시대에 만들어졌습니다. 사람이 입으로 내는 소리의 뜻을 담아 언어가 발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잘못 알아들으면 의사소통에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새라고 하는 거예요.
서령 문자는 기원전 3000년경에 만들어졌습니다.
문자의 발명으로 시간과 공간의 제약에서 벗어나 정보의 기록과 저장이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공간이 한정적이어서 많은 정보들을 전달하지 못하는 한계점이 생겼습니다. 자, 이제 주조를 해볼까? 직지심체요절은 1377년경에 만들어졌습니다. 금속 활자 인쇄술의 발명 덕분에 정보의 전달과 지식의 보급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자, 이제 전기를 이용한 통신기술의 발달입니다. 앞에서 보았던 동영상이 전기입니다. 전기를 사용하는 통신기술의 발달로 이전보다 전달 속도가 빨라지게 되었으며 정보 전달 수단이 획기적으로 변화하면서 사회생활 전체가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모스 전신기는 1837년에 만들어졌습니다. 새뮤얼 모스가 만들었으며 부호를 전선을 통해 멀리 떨어진 곳까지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인해 부호를 알고 보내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부호를 모르는 사람들이 생기는 단점이 있습니다. 유선전화는 1876년에 만들어졌습니다. 선으로 멀리 있는 사람에게 보내는 형식으로 음성 신호를 먼 곳까지 빠르게 보내는 장치입니다. 그러나 선이 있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정해진 곳 이외에 전화하는 것, 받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무선 전신기는 1896년에 만들어졌습니다. 굴리엘모 마르코니가 발명했으며 무선으로 먼바다에서 항해 중인 선박이나 이동 중인 기차와 통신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선이 없지만 사진에서 보듯이 전신기 부품을 가지고 가야 전신을 보낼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방송통신과 위성통신의 발달로 라디오와 텔레비전, 내비게이션 등 여러 라디오는 1920년에 미국 첫 번째 상업 라디오 방송으로 시작했습니다. 전파, 라디오파를 사용하여 정보를 송수신하는 방식입니다. 라디오는 전기 신호를 전파로 변환하여 공기 중에 보내고 수신기에서 그 전파를 다시 전기 신호로 변환하여 소리로 들을 수 있게 만듭니다. 등장 배경은 전기와 자기 현상의 발명 및 무선통신 기술로 인해 등장했습니다. 텔레비전은 1936년 영국 BBC에서 세계 최초 텔레비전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텔레비전은 영상과 음성 신호를 전기적인 신호로 변환한 후 이를 전파 또는 케이블 등을 통해 송수신하여 화면에 표시하고 소리를 출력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영상과 음성을 동시에 전송하여 시청자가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려는 수많은 연구자들의 노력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오늘은 컴퓨터에 무엇을 넣을까? ENIAC, ENIAC, Electronic Numerical Integrator and Computer, 전자식 숫자 적분 및 계산기. 세계 최초의 전자식 범용 컴퓨터로 제2차 세계대전 중에 미국에서 개발되었습니다. 존 프레스퍼 에커트, 존 프레스퍼 에커트와 잉그리드 더그드, 아다 러브레이스와 같은 여성 프로그래머들의 역할 없이 다 설계했습니다. 나는 언제나 사람들을 위해 지구를 공전해. 위성통신은 1962년에 만들어졌습니다. 위성통신은 인공위성을 이용하여 지구상의 두 지점 간의 음성, 데이터, 영상 등을 송신 및 수신하는 통신 방식입니다. 20세기 중반의 우주 탐사와 전자통신 기술의 급격한 발전에 기반하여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컴퓨터 통신과 이동정보통신 기술의 발달입니다. 컴퓨터와 인터넷 등 이동정보통신 기술의 발달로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다른 다양한 영역의 기술들과 융합해 더욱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어떤 재미있는 것을 찾아볼까? 개인용 컴퓨터, PC는 1980년대에 발명되어졌습니다. 기술 발전과 대형 컴퓨터의 한계, 소프트웨어 등 여러 적합 요소들로 인해 등장하게 되어졌습니다. 이것으로 누구나 정보를 다양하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휴대전화는 1983년에 발명되었습니다. 통신기술 발전, 유선전화의 한계로 인한 개발, 배터리 등 전자부품들의 발전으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휴대전화의 등장으로 이동통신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게 되는 영향을 주었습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 사용되어지고 있어. 인터넷은 1991년에 개발되었습니다. 군사적 필요성, 컴퓨터 간 통신의 필요성 등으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인터넷의 발달로 전 세계가 하나의 거대 네트워크로 연결되었습니다. 세계화, 지구촌 등 같은 말들도 이 시기에 생겨졌습니다. 드디어 이제 나의 등장이다. 스마트폰은 2007년에 개발되었습니다. 휴대전화와 개인용 컴퓨터 기능이 합쳐진 것입니다. 기존의 휴대전화 기능의 한계, 무선 인터넷과 데이터 네트워크의 발전 등으로 등장하게 되었으며 언제 어디서나 네트워크 접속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보고 유익한 지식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 바이. 일 줄 알았죠? 쿠키 영상이 남아있습니다. 제목은 쿠키 영상 표현하지 못한 장면들입니다. 이것은 기존에 추가하고 싶었던 장면들이나 AI 오디오 플러스 음악 오디오를 포함해서 총 50개까지 가 제한이기 때문에 결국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물건과 관련된 짧은 이야기가 안 나오고 물건 이름이 바로 나오는 이유도 그것 때문입니다. 그래도 궁금한 사람들을 위해 이것을 만들었습니다. 표현하지 못한 장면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디오는 제한 때문에 생략했습니다.
지금까지 쿠키 영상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